다시 촬영합니다.
맞아요. 자, 이제 부스터 붙여서 오야, 지금 완성 가자.
가자. 어이구.
장장장장장 장장장장장. 오! 뭐야, 지옥 갔더니 뭐 생겼어 또.
어이구.
오, 지옥 갔더니
뭐야, 그거 왜, 아니, 이 새끼는 왜 다 풀스.
나 신발이 없어.
아니, 또 왜 이래, 이건 또. 컨트롤이, 아니. 아니, 왜 이래, 이거 컨트롤. 잠깐만.
뭐. <laughs> 나 신발이 없어.
됐습니다.
<laughs>
가자, 이제.
그래.
바스티온이나 요새를 찾으면 돼.
아, 뜨거. 아, 뜨거. 오야, 불에 탔더니 또 뭔가 획득했어.
뭔데?
이번엔 니한테 줄게.
뭔가.
이거. 일단 두 개나 생겼거든? 하나는 신발이고, 하나는 화살이야. 이거 활. 그거 이제 쏘고 댕기면 될 것 같은데? 응, 그거 맞아.
신발 없는데?
신발은 내가 신었는데?
아, 오케이, 가자.
나 이제 풀세이야. 가자. 가스 새끼. 가자.
공격을 할 거야.
이거 뭐야, 이 새끼.
씨. 야, 근데 우리 금 아닌데?
응?
응.
어차피 나는 안 맞는데. 호!
왜 이렇게 빨라, 저 새끼?
신발을 신었더니 이거 됐어.
저 바스티온 아니야, 저거?
응, 마스원으로 가자.
아이고, 어떻게 내려가, 여기. 무서워.
왜 그래?
이 체력 다 닭이 아니야, 체력이 있긴 한데. 아이씨. 10, 10, 10, 10, 양새끼, 양새끼. 씨, 이거 어떻게 가? 이거 감사. 야, 내가 다들 개빡쳤잖아!
야, 너 저기로 가, 저기, 저기, 저기.
금을 줘야 되는데. 어디로 가라고?
바꿔 가.
여기,
내가 다 처리할게.
응.
가! 으아짜! 와! 끙, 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돌곡괭이네, 씨. 돌곡괭이 캐지냐?
야, 훔쳐, 훔쳐, 훔쳐.
잠깐만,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
아니, 뭐, 싸구려를 팔아, 이 새끼들. 이거 안 캐지냐? 와, 하나도 없다.
야, 곡괭이, 야, 내가 곡괭이 줄까, 그러면?
아, 그래, 내가 올라갈게.
어.
으이짜.
야, 거기서, 야.
후이, 오! 오!
야, TP해.
알았어. TP 할 수 있지.
알아서
아싸, 시세수아!
어이.
야, 내가 여기 있을게.
그냥 여기.
오케이.
어서 빨리 얻어. 됐다.
아.
겁나 렉 걸리네 진짜. 빨리 갔다 와.
야!
편집. 풀었어.
야, 겨우 다 주워.
근데 여기
야, 일단은 나와서, 일단 이거 던져보자.
겁나 찾아. 뭐야?
저기로 간다.
여기로 가면
야, 이거 던져서 이제 가야 되거든. 저 따라와. 나 혼자 갈게. 내가 나중에 TP 시켜줄게.
응.
걱정 마.
야, 얘 여기에 떨어졌는데?
왜? 떨어졌어?
아, 여기에 떨어졌어.
거기에 있다는 말이 아니야.
그래?
응.
그걸 어떻게 알아?
이쪽으로 갔으니까. 조금 앞으로 가다가 여기다가 던지면. 앞으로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아, 여러분들 지루하시죠? 저는 그냥 일단 첫 편집 일단 제가 첫 자고 편집을 하겠습니다. 아, 빨리 첫 자러 가야 되는데. 아, 남의 집 침대 훔치기.
이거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히읗 히읗 히읗.
또 가야 돼?
더 가야 해. 엔더 포탈이 근처에 있으면 아래로 내려가지.
아니?
그러면
이거 아래로 내려갈 때? 이거 어디까지 가야 돼?
여기야.
뭔 소리야. 더 가야 되는데.
아까 왜 편집 안 하고 있... 잘 잤다.
아, 잘 잤다.
아, 뭐야.
아, 엔더를 못 찾았어.
아, 그러게. 아, 오랜만에 뭐 없나?
뭐야?
응, 없어. 왜? 뭐야, 이거? 들어가자.
뭐야? 뭐야?
오, 뭐야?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지? 아이씨, 갇혔네.
이 말로만 듣던 엔더시티?
바뀐 거 없는데. 엔더시티?
와! 떨어져 뒤질 뻔했네.
오야, 조심해. 내가 더 조심해야겠네.
야, 잠깐만. 길이 끊겨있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이거 엔더의 눈을, 엔더 진주로 순간이동에 뭐 하려고?
뭘 하려고 한다.
점프.
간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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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어디 있어, 근데?
예.
등.
뭐야?
나 내 등에 날개 달린 거 보이지?
이제 해커를 물리.
이제 해커를 물리치겠다. 해커는 엔더 드래곤이야.
난 이제 날 수가 봐.
야! 나 이제 날 수 있다! 해커 일로 와! 해커 컷!
오.
다가. 내가 너에게 엄청난 선물을 줄게.
응?
이제 네가 게임 운영자야.
아씨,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laughs> 대박, 이 새끼 뭐야?
안 때려지는데. 그냥 들어가지 이제.
이거 챙기고.
들어가야지. 가자!
오케이, 나 간다! 이야! 그렇게 닭이 이제 이 게임을 이제 제작자가 됐다고 한다. 끝!